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이게 엑셀을 모르는 사람들은 중급을 배우고 엑셀을 3개월, 4개월 배워서도 이렇게 나오면 깜짝 놀랍니다. 아주 깜짝 놀라요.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딱 만들어 놓고 어떻게 되냐면, 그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. 날짜로 돌아가서 옷을 갈아입어 봅시다. 이것만 나왔을까? 우리 오너가 회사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연도도 두 자리, 월도 두 자리, 일도 두 자리만 표시하고 다른 거 쓰면 안 돼? 이렇게 했어요. 자, 그러면 회사 사장님이 원하시니까 여기서 연도도 두 자리, 월도 두 자리, 일도 두 자리가 있을까 없을까? 자, 보세요. 옷이 걸려있는 게 없는 거예요. 연도 두 자리, 월 두 자리, 일 두 자리가 없어. 빼기 표시로 된 건 없어. 뭐 이상하게 슬래시로 된 건 있는데 이게 없어. 연도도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. 봐보세요. 14년 1월 3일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거 없는 거지 지금. 그럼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여러분, 옷이 여러분들 딱 맞는 게 없으면 어떻게 하죠?
맞춰야지.
옷을 만들어야죠, 자기가. 자기가 만드는 거지. 그래서 옷 맞추러 가잖아요. 자, 옷 내가 절대 할 수가 없어. 그럼 여기 보면 커스텀이라고 있어. 사용자가 직접 만들어요. 사용자가 이제 직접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영어를 다 잘하시니까 제가 한번 얘기해보죠. 여기다 이제 옷을 입히는 거예요, 지금부터. 자, 연도가 영어로 뭐죠? 연도. Year, month, day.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럼 year가 첫 글자가 뭐죠? year이란 놈이 Y. Y 두 개를 치면은 연도가 두 자리 나오는 거예요. 빼기, month, day. 이렇게 쓰면 여기 나왔잖아요. 이게. 이게 규칙이에요, 규칙. 이렇게 쓰면 내 맘대로 막 바꿔 쓸 수 있는 거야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여기다 한글을 써도 돼. 한글을 써도 되고, 여기다 영어를 써도 되고, 여기다 별을 써도 되고, 특수문자를 넣어도 돼. 여기다 넣은 거는 다 계산을 해줘, 엑셀이. 여기서 넣는 거는. 그러나 여기서 넣는 거는 계산을 해준다 그랬어요. 이렇게 하면 연도 두 자리, 월 두 자리, 일도 되는 거예요. 계산도 나와. 여기 봐보세요. 그대로 있잖아요. 여기 데이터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기 에러가 되는 거예요, 지금요. 그런데 여러분, 여기다가 연월일을 쓰면 어떻게 쓸까요? 어떤 사람이 이렇게 쓴 사람이 있어요. 선생님, 17년 5월 오늘 사진 찍으러 간 날이에요. 오늘 며칠이에요? 선생님 말씀해보세요. 빨리. 5월 30일 이렇게 썼어. 이렇게 써놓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나중에 여름 것만 골라주세요. 그러면 안 나와. 얘는. 여름에 찍은 사진을 골라주세요. 그러면 봄에 찍은 사진을 골라주세요. 그러면 5월달이 검색이 안 되는 거예요. 왜? 데이터가 죽어 있으니까. 이게 죽어 있는 데이터라고 그래요. 이거를. 그럼 어떻게 입력해야 나중에 검색이 되죠? 말해보세요.
15 빼, 아니요, 뭐지? 17 빼기 5 빼기 30이라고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입력해 놓으면 나중에 요 사진 적어 놓은 거는 이 사진은 리스트에서 빠져버리는 거예요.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거 어떻게 쓴다고요? 말해봐요. 쓸 때 한 번만 얘기해 보세요. 날짜 어떻게 쓴다? 17 빼기로 써도 되고 뭐도 써도 된다.
빼기
슬래시 5 빼기 뭐라고요?
30.
30. 이렇게 쓰면 얘는 계산이 됩니다. 얘는 계산이 되는 데이터입니다. 그러면 연도도 쓰고 월도 쓰고 일도 쓰고 싶은 거야. 아까처럼 여기서 직접 쓰니까 얘가 계산이 안 됐잖아요. 그러면 나 한글로 연도 쓰고 월도 쓰고 일도 쓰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할까? 여기서 쓰면 안 되는 거야. 잘 보세요. 여기서 직접 쓰면 안 되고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자, 이거 어떻게 해서 들어간 거예요, 제가 지금.
컨트롤.
컨트롤 1.
1,
자, 컨트롤 1이요. 여기 사용자 지정에 가면 여기다 이걸 다 지우고요. 옷을 만듭니다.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써보는 거야. YY, 연, MM, 뭐라고 쓸까요?
월,
월, 그 다음 뭐라고 쓸까요?
D, 1,
DD 1. 이렇게 쓰면 여기가 이렇게 한글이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 나왔죠? 여기서 쓰는 거는 죽은 데이터가 아니에요. 한글로 써도 살고 영어로 써도 살고 특수문자를 여기다 넣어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자, 볼까요? 다 바뀌어졌죠? 그렇지만 왼쪽으로 정렬됐어요? 오른쪽으로 정렬됐어요? 오른쪽으로 됐죠? 이건 살아있어요. 자, 계산 한번 해볼까요? 자, 계산을 제가 합니다. 지금부터 어디다가? 여기다가. 계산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? 얘기해보세요. 계산하고 싶다. 얘한테 알려준다고 했죠? 나 계산할 거야. 이게 뭐예요?
는,
이야, 선생님 잘하신다. 는 다음 시간까지 들으면 엑셀 분류를 여러분들 합니다. 직접 이제. 잘 보세요. 요 날짜에서 뺍니다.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서 지금 제가. 맞죠? 자, 이렇게 뺐어요. 잘 봐보세요. D10 빼기 D 뭐라고 했어요? D4라고 했죠? 엔터 치면 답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
나오죠.
아까 여기에 문자가 들어가면 계산이 안 됐잖아요. 지금은 문자 돼 있어도 계산됩니다. 자, 볼까요? 1608이라고 나오죠. 답 나오잖아요. 여기다 직접 입력을 이렇게 해버리면 계산을 못하는 거예요. 엑셀은 절대로. 엑셀은 최초의 입력은 날짜는 빼기나 슬래시로 꼭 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야 봄에 찍은 사진에 할미꽃만 골라주세요. 그러면 탁 치면 아까처럼 계산이 되는 거예요. 알았죠?
네.
근데 여기 입력을 엉터리로 해놓고 왜 이게 답이 안 나오지? 이렇게 말하면 쓰레기가 들어가니까 그래요. 쓰레기가. 여러분들이 입력할 때는 항상 규칙이 있는 거다라는 뜻이에요. 이거 아시겠어요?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아침에 3시부터 5시까지 찍은 사진만 뽑아주세요. 가능할까요? 안 할까요? 다 가능합니다. 엑셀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모든 계산에서 꺼낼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거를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를 어떻게 입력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데이터를 어떻게 입력하느냐. 그러면 이제 시간 중요합니다. 시간을 입력할 때는 시분초 사이에다가 콜론을 찍습니다. 콜론. 다 같이 뭐라고요?
콜론.
콜론이 뭘까요? <laughs> 콜론. 여러분, 콜론이 뭘까요? 이렇게 동그라미 점 두 개 압니까? 모릅니까? 알죠? 이거 두 개에다 쓰면 안 되는데. 여기 동그라미 점 두 개가 말이에요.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닙니다. 세미콜론이 아니고 콜론입니다. 콜론. 시간을 입력할 때는 이 콜론이라는 쌍점을 이용해서 입력합니다. 4시 15분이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합니다. 잘 보세요. 자, 4시 15분. 이렇게 입력하면 4시 15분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입력하면 얘는 계산해 줍니다. 아침에 5시부터 7시까지 찍은 사진 좀 뽑아주세요. 가능합니다. 다 치면은 팍 튀어나옵니다. 전부 다. 자, 엔터 쳐볼까요? 어느 쪽으로 정렬됐죠? 다 같이 말해보세요.
오른쪽.
오른쪽으로 왔잖아요. 오른쪽으로 간 애들은 계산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시, 분 같은 거 쓰고 싶으면 여기서 쓰면 된다, 안 된다?
안 돼.
어디서 써야 되죠?
예, 컨트롤 1.
컨트롤 1. 셀 서식이라고 하면 더 좋았을 텐데. 셀 서식. 다 같이 뭐라고요? 셀 서식에서 시하고 분을 쓰면 되는 거예요. 거기서 쓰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. 엑셀이 별거 아니죠? 빨리 별거 아니라고 해주세요. 별거 아니면 진짜 별거 아니게 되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요거를 꼭 규칙을 알아야지. 엑셀 배운 사람 이런 근거를 모르기 때문에 입력을 해놓고서 답이 오류가 나오면 왜 이게 오류가 나왔을까라고 고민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자, 문자는 그냥 쳐도 돼. 문자. 다 같이 뭘 그냥 쳐도 된다?
문자.
문자는 그냥 쳐도 됩니다. 자, 이거 보셔야 돼요. 문자는 그냥 입력해도 됩니다. 숫자로 그냥 쳐도 됩니다. 중요한 게 날짜입니다. 날짜를 칠 때는 항상 빼기로 입력을 한다. 15 빼기 1 빼기 3 이렇게. 알았죠? 이렇게 입력하면 나중에 내가 연도별, 월별, 분기별, 시간별 아니면 계절별 전부 다 금방 뽑아낼 수 있습니다. 전체가 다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시간도 내가 여름에 5시부터 7시 사이에 촬영한 것이 뭐가 있지? 가능합니다. 여기다 치면 어떻게 치면 말해봐요. 콜론을 찍어요. <laughs> 콜론. 콜론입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거 누르는 순간에 깜짝 놀랄 거예요. 잘 봐보세요. 이렇게 입력이 됐지만 이런 거 모르고 눌렀어요. 이게 뭐라고요? 회계서식. 다시 무슨 서식?
회계서식.
회계서식. 우리 저 연세가 좀 들어서 공부를 하잖아요. 두 배로 열심히 해야 돼요. 두 배. 어린애들 있죠?